한때 우리에게 아주 익숙했던 거대 이커머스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기업이 수많은 피해자만 남긴 채 정말 허무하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오늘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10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위메프 파산 사태로 인해 발생한 피해자의 숫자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무려 10만 명이 넘는 판매자와 구매자들이 한순간에 돈을 날린 겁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더 충격적입니다. 0%. 이게 바로 그 10만 명의 피해자들이 돌려받은 돈, 구제율입니다. 네, 말 그대로 0. 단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피해액 전체가 그냥 공중으로 사라져 버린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사건의 마지막 장면부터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죠. 2025년 11월 10일, 법원은 결국 위메프에 대해 파산을 선고합니다. 어떻게든 살아나 보려고 발버둥 쳤던 490일간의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죠.
법원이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는 이 표를 보면 명확해집니다. 회사를 계속 운영할 때의 가치, 그러니까 계속 기업 가치는 놀라지 마세요. 마이너스 2,200억 원이었습니다. 반면에 당장 사업을 접고 남은 걸 팔았을 때의 가치, 청산 가치는 고작 134억 원이었고요. 더 심각한 건 가진 자산은 486억 원뿐인데 갚아야 할 빚은 거의 10배에 가까운 4,462억 원이었다는 겁니다. 이건 뭐 누가 봐도 회생이 불가능한 상태였던 거죠.
위메프 피해자 대책위원회에서 나온 말인데요. 정말 이 사태의 본질을 꿰뚫는 한마디죠. 결국 책임져야 할 사람들은 쏙 빠져나가고 그 모든 피해는 고스란히 10만 명이 넘는 평범한 판매자와 고객들이 떠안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 비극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시간을 좀 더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싱가포르에 있는 한 회사, 큐텐이 있습니다. 어? 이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바로 G마켓을 만들었던 그 창업자가 세운 회사죠.
큐텐의 행보는 정말 무서울 정도였습니다. 보세요. 22년 9월에 팀원, 바로 다음에 3월에 인터파크, 그리고 또 1년 뒤엔 위메프까지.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나라의 굵직한 이커머스 기업들을 차례대로 집어삼킨 거예요. 나스닥에 상장하겠다는 아주 거창한 꿈을 내세우면서 말이죠.
아니, 근데 이상하잖아요. 큐텐도 사실은 수천억 원대 적자를 내던 회사였거든요. 돈 없는 회사가 어떻게 다른 회사들을 막 사들일 수 있었을까요? 바로 무자본 M&A라는 마법 같은, 아니, 아주 위험한 방법을 쓴 겁니다. 쉽게 말해서 당장 현금을 주는 대신 나중에 잘 되면 줄게 라고 약속한 거죠. 우리 회사 주식을 주거나 몇 년 뒤에 돈을 주겠다고 하면서 사실상 자기 돈 한 푼 안 들이고 덩치 큰 회사들을 꿀꺽 삼킨 겁니다.
자, 이렇게 회사들을 사들인 다음에 큐텐은 정말 위험천만한 도박을 시작합니다. 바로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그들의 계획은 아주 거창했습니다. 티몬이랑 위메프에 묶여있는 돈 있죠? 바로 판매자들이 물건을 팔고 받아야 할 그 정산대금. 그 돈으로 미국 쇼핑몰 위시를 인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나스닥에 상장만 하면 모든 빚을 청산하고 대박을 터뜨리겠다는 정말 인생 역전을 노린 한방이었죠.
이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딱 이거예요. 따면 내 거고 잃으면 네 거. 성공하면 이익은 회사가 다 가져가고 만약 실패하면 그 손실은 전부 판매자들이 뒤집어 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구조였던 겁니다. 엄청난 도덕적 해이죠. 하지만 이런 위험한 도박이 성공할 리가 없죠. 결국 터질 게 터졌습니다. 2024년 7월 위시를 인수한 지 고작 5개월 만에 티몬과 위메프에서 돈이 안 나온다는 비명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판매자들은 돈을 못 받고 소비자들은 환불을 못 받고 완전 아수라장이 된 거죠. 결국 두 회사는 나란히 손들고 법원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생깁니다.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버젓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게 합법이었다는 걸까요? 네, 안타깝게도 그랬습니다. 바로 우리 법제도의 커다란 구멍 때문이었죠.
큐텐 쪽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법정에서 아주 당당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판매자한테 줄 돈을 회사 운영비로 쓰면 안 된다. 이런 법은 없다고요. 와, 이게 무슨 소리냐면 불법이 아니었다는 주장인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 문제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은행은 절대 그 돈을 자기네 맘대로 못 쓰잖아요. 법으로 딱 막혀 있거든요. 고객 돈이랑 회사 돈은 완전히 분리해야 돼요. 근데 이커머스 플랫폼은 달랐던 겁니다. 판매자의 돈이 그냥 회사 쌈짓돈처럼 쓰일 수 있는 구조였던 거죠. 정말 엄청난 허점 아니겠습니까?
이게 그냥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비슷한 위기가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대형마트 홈플러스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10만 명은요, 홈플러스가 혹시라도 문을 닫게 되면 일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직접 고용된 직원뿐만 아니라 협력업체 직원들까지 다 합쳐서요.
위메프와는 정말 차원이 다른 규모의 위기인 거죠.
지금 홈플러스가 왜 위험하냐? 바로 이 그래프에 답이 있습니다. 회사를 계속 운영해서 벌 수 있는 돈보다 차라리 지금 당장 가게 문 닫고 건물이나 땅을 파는 게 무려 1조 5천억 원이나 더 이득이라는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사업 접는 게 더 나은 선택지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홈플러스 앞에는 딱 세 가지 길이 남았습니다. 12월 29일까지 극적으로 새 주인을 찾거나 아니면 정말 피나는 노력으로 스스로 살아남거나 그것도 아니면 최악의 시나리오죠. 위메프처럼 파산 절차를 밟게 되는 겁니다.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메프 사태, 그리고 지금 홈플러스의 위기는 우리 사회 전체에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플랫폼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을 때 거기서 발생하는 어마어마한 위험과 손실은 과연 누가 져야 하는 걸까요? 그 회사가? 아니면 거기서 물건을 팔던 판매자들이? 그것도 아니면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져야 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를 찾는 것, 어쩌면 그게 제2, 제3의 위메프 사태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